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행하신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1장 7절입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래로 100세의 아들 이삭을 낳기까지 25년의 세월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끌어오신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약속은 이것이 현실일까 싶을 정도로 규모가 엄청납니다. 하나님은 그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대하게 하며 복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75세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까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며 살아온 것이 아니기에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듣고는 놀라고 의아해하며 하나님께 질문이라도 할 법한데 아브라함은 묵묵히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그가 중간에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를 범했지만 그 일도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보려는 시도였을 뿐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 전혀 다른 길을 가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이스마엘을 낳고 이제 되었다고 생각하며 지낼 때 여호와 하나님은 99세의 아브라함에게 두 번 나타나셔서 그에게 약속하셨던 아들을 거듭 확인해 주십니다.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웃으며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시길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하실 때는 사라가 웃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사라의 속생각을 아시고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약속을 재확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시기가 눈앞에 다가왔을 때 하나님이 집중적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서 약속을 재확인해 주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믿음을 두도록 도우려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 99세 때 일어난 최대의 위기는 그랄 땅에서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하여 간 사건입니다.
약속이 성취되는 마지막 단계에는 사탄의 방해도 집중됩니다. 사탄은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막아보려고 사라의 몸에서 다른 씨가 태어나도록 만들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90세 된 여인을 취해간다는 것은 사라의 몸에 변화가 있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사라가 아들을 낳을 수 있는 몸인 것을 사라에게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사라는 그랄 왕에게 데려감을 당했지만 위기감보다는 경이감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아이를 낳을 힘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을 것이고 그랄 왕에게서도 빼내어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사라가 믿음으로 얻은 잉태하는 힘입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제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내 삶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8일 만에 이삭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이제 사라는 의심의 웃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한 기쁨으로 웃음을 터뜨리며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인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정하신 시간에 약속을 이루고 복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인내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주님, 세상 모든 일은 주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합력합니다. 한치의 미래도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 주의 말씀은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오래 참음으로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